네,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주식선생 한선생 인사드립니다. 신성델타테크 살펴볼게요. 자, 우리 오늘 주가가 다시 한번 양봉이 나와주면서 자, 우리 사만 오천 원까지 돌파를 시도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사만 오천오백 원까지 상승했다가 이 점 구구 퍼센트 사만 사천칠백오십 원으로 끝이 났습니다. 자, 분명히 제가 우리 장대 양봉 하나면 게임이 끝납니다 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자, 우리 이와 같은 장대 양봉 가장 베스트, 가장 좋은 시나리오죠. 하지만 우리 오늘처럼 양봉 하나만 나와줘도 우리 기분이 상당히 좋아집니다. 왜? 우리 최근 지지부진했던 이와 같은 흐름, 우리 양봉 하나로 인해서 그냥 끝이 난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 최근에 지지부진했던 이 상황들 결국은 양봉 하나 나와주니까 다 회복이 되잖아요. 그죠? 자, 우리 오늘 사만 오천 원까지 돌파를 시도했었는데, 자, 우리 분봉상 움직임 잠깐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자, 우리 분봉상 움직임입니다. 보세요. 우리 오늘 아침에 상당히 강하게 물량이 들어왔어요. 여기 보시면 우리 거래량이 실리면서 주가가 순식간에 상승하는 모습이 나왔죠. 자, 거래량 실리고 주가 급등, 이 구간에 매수가 들어왔다. 매수세가 유입이 됐다라는 거죠. 자, 우리 이와 같은 매수세 결국은 어떻게 됐습니까? 매수가 들어왔다가 다시 제자리로 떨어졌나요? 아닙니다. 제자리로 떨어지지 않고 들어왔다가 살짝 눌리고 지켜내면서 다시 오후에 상승 시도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우리 매수 흐름, 여기도 거래량, 거래량, 거래량이 조금씩 조금씩 실렸다라는 것, 결국은 뭡니까? 아침에 강하게 매수가 들어왔고 또 이러한 구간들 간간히 또 다시 매수가 들어와 주는 모습이었다라는 거예요. 결국 매수, 매수, 결국 우리 주가가 매수세가 유입이 됐다라는 것이 확인이 되었다라는 거죠. 자, 이해가 잘 되고 계신가요? 자, 우리 이해가 잘 되고 있으시면 우리 좋아요, 구독 안 해주신 분들 한 번씩 좀 부탁드려요. 그래야 우리 신성 주주님들이 이 영상을 많은 분들이 볼 수 있다고 했습니다. 자, 우리 대응 전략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자, 우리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자, 이렇게 바로 매수세가 들어왔다. 결국은 우리 주포들 여전히 있다. 아시겠죠? 우리 주포들은 여전히 물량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우리 이와 같은 강한 매수가 들어와 주면서 급등했었던 흐름들, 자, 양봉 양봉의 매수세, 자, 그죠? 이와 같은 흐름들, 우리 주가는 이 구간에서 박스권을 그리고 있지만 이 구간에서의 단기적인 이 변동성, 결국은 여전히 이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오늘 양봉 나와주면서 오늘도 매수세가 들어왔다라고 했듯이 우리 이와 같은 매수 이후에 쉬어가는 구간, 쉬어가는 구간이라고 하면은 이와 같은 거래량 없는 조정 라인, 이런 구간들, 자, 이 구간 제가 지금 빨갛게 네모 박스 치는 구간 거래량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다라는 거죠. 이런 구간들은 우리 매도가 전혀 나오지 않았다. 결국은 매수를 한 상황에서 여전히 보유하고 있고 이러다가 한 방 터진다라는 거예요. 한 방 터지면 양봉 하나 솟으면은 그냥 바로 우리 최근 이 박스권 돌파한다라는 거죠. 이와 같은 급등, 장대 양봉 하나를 기다리면서 우리는 조금 시간하고 싸워야 된다라는 겁니다. 시간, 아시겠죠? 자, 우리 이와 같은 패턴을 그리면서 결국은 급등하는 종목들 제가 몇 개 조금 살펴볼 텐데, 최근에 제가 예를 들어서 스페코 말씀드렸잖아요. 자, 우리 스페코, 스페코도 우리 강하게 들어왔던 이와 같은 물량들, 그죠? 이와 같은 강한 장대 양봉에, 그리고 나서 거래량 없이 우리 이렇게 음봉음봉 조정했던 구간, 거래량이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셔라. 우리 스페코 결국은 오늘도 급등했었습니다. 오늘 급등했다가 조금 빠졌는데 분명히 제가 이 구간 뭐라고 했습니까? 이 구간 우리 매수하셔도 된다. 분명히 급등 또 나온다라고, 자, 지난 영상에서 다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 잠깐만 볼게요. 자, 우리 지난 영상, 자, 우리 언제입니까? 이십구일 날에 말씀드렸던 영상이에요. 자, 우리 요거 스페코 영상 제가 계속해서 예를 들었었는데, 자, 잠깐 볼게요. 아, 돌파하고 주춤하고, 최근에도 제가 스페코 이 구간 조정 줄 때 뭐라고 했습니까? 모아가도 된다. 우리 잡아야 된다라고. 지금 뭡니까? 우리 자, 분명히 지금 들으셨다시피 잡아야 된다, 모아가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주가가 어떻게 됐어요? 바로 이러한 순간들이었다라는 거죠. 결국 우리 주가가 급등하면서, 그죠? 이와 같은 후 그림, 거래량 없는 위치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스페코 아직도 추가적인 상승 가능해요. 계속 관심 가지셔야 되고, 신성델타 결국은 이와 같은 거래량 없는 구간들 전혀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셔라. 이 구간은 우리 함께 매집할 수 있는 상황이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대응할 수 있도록 이 대응책 전략을 함께 우리 텔레그램을 통해서 계속해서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똑같은 종목이에요. 우리 예림당 종목. 자, 우리 예림당도, 예림당도 우리 최근에 급등했다가 조정 주고 다시 최근에 올라가고 있잖아요. 자, 이와 같이 강하게 들어왔던 물량, 우리 이 구간 거래량이 없다. 그죠? 이러한 구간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결국 우리 주가가 다시 바닥을 다지고 상승, 상승이 나왔잖아요. 우리 이날이 언제입니까? 시월 이십오일 금요일 날 상한가까지도 가는 흐름들, 이것도 다 제가 여러분들 텔레그램에서 다 말씀을 드렸어요. 언제였죠? 우리 시월 이십오일 날 보세요. 우리 시월 이십오일 날 보면은 우리 예림당 정확하게 아침에 말씀드리고, 그리고 나서 우리 지금과 같이 상승했다가 다시 누르고 또 가죠. 보세요. 여기 나, 눌렀던 순간들 거래량이 있나요? 자, 거래량 없이 이틀 조정. 그죠? 이런 거래량이 없는 구간, 우리 매도의 흔적은 찾아볼 수 없고, 결국 다시 올라왔듯이 이런 구간들은 여러분들 주가가 내려왔지만 우리 세력들이 여전히 보유하고 있다라는 것을 안다면 우리는 이러한 구간에서는 모아야 된다. 모아가야 되는 구간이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이 종목뿐만 아니고 우리 하나 더, 우리 오늘 미래산업 상한가인데 미래산업도 똑같잖아요. 우리 이날 급등했고 어떻게 됐습니까? 삼 일째 음봉 음봉 조정 주고 거래량이 없죠. 삼 일 동안. 그리고 나서 우리 오늘 또 상한가. 이러한 구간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이 뭡니까? 우리 매수 모아갈 수 있는 구간이다라는 거죠. 이것도 다 우리 텔레그램 오늘 다 말씀드렸어요. 보세요. 우리 오늘 언제입니까? 시월 삼십일일 날 예림당 오늘도 또 말씀드렸고 예림당 또 급등했잖아요. 그리고 미래산업, 미래산업도 우리 오늘 말씀드렸고 미래산업 오늘 상한가까지 이렇게 급등을 했어요. 그죠? 상한가 이런 구간이 여러분들 기회가 된다. 우리 다 같이 함께 매집, 우리 매수해 볼 수 있는 타이밍, 우리 대응 함께 해보자라고 다 말씀드렸고, 우리 신성델타 당연히 이 구간에 제가 계속해서 우리 기다리면서 기다리면서 지금과 같은 종목 우리 텔레그램을 통해서 매일매일 세 개의 급등 가능한 종목 우리 그죠? 세 개의 급등 종목들 함께 대응 전략을 드리면서 우리 이 지루함을 달래자, 우리 단기 단타 종목들 매매를 해보자 라는 거죠. 자, 우리 다시 한번 우리 텔레그램 왼쪽에 보이시다시피 매일매일 이렇게 날짜별로 계속해서 드리고 있는 종목들 여러분들 이 구간 꼭 참여를 하시기 바랍니다. 꼭 참여하셔서 우리 좋은 기회에 여러분들 수익, 수익 랠리에 참여하셔라 라는 거, 우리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의 큰 수익이 하루에도 나면서 우리 백만 원 또는 천만 원에 달하는 큰 수익을 여러분들 얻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여기 텔레그램 입장은 다들 무료로, 무료로 가능하다라는 거. 자, 입장 방법 우리 댓글에 정확하게 남겨놨는데, 자, 잠깐 입장 방법 말씀드립니다. 입장 방법 영상 하단에 제가 댓글로 여러분들 주소를 걸어 놨습니다. 이 주소 클릭하시면 일단은 입장하실 수가 있고, 여러분들 이 댓글이 안 보일 경우에 자, 우리 영상 하단에 보시면 우리 더보기라고 있어요. 이 더보기 단추 우리 컴퓨터 말고 휴대폰으로 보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휴대폰도 마찬가지, 우리 조회수 옆에 보면은 더보기라는 단추가 있죠. 우리 이 더보기 단추를 누르면 여러분들 이와 같이 링크가 보일 거예요. 자, 우리 여기 있는 링크를 마찬가지로 클릭을 하시면 여러분들 입장이 가능합니다. 링크 클릭하시면 우리 한선생 전문가 무료 혜택 받을 수 있는 이쪽으로 연결이 되고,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텔레그램 입장 또는 실시간 라이브 이러한 것들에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죠. 여러분들의 성함 그리고 연락처, 연락처를 정확하게 입력해 주셔야 여러분들 입장할 수 있는 링크 주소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떠한 종목을 보고 이와 같은 신청을 하셨는지 남겨주시고 하단에 있는 제출 버튼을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입장 신청이 되고 입장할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립니다. 자, 차트로 돌아와서 우리 이 구간 여러분들 모아가야 되는 구간, 거래량이 없다. 우리 매도의 흔적이 없기 때문에 우리 세력, 우리 주포들은 여전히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이 구간은 대응이 상당히 중요하고, 우리 대응하는 동안에 우리 매일매일 급등 종목, 우리 단기 단타 종목도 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수익을 드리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도움 받으셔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우리 다시 한번 댓글 더보기 단추 오 초만 투자하시면 돼요. 오 초만 투자하셔서 꼭 신청하시면 되고, 우리 신성델타테크 다시 우리 주가 급등 나올 거다라는 거, 우리 여기에서 급등할 수 있는 우리 재료 여러분들 알고 있다시피 우리 퀀텀, 퀀텀하고의 협업 관련된 이야기, 또 우리 초전도체 관련해서 또 최근에 전자결정, 그리고 특허, 특허 관련 이슈, 이러한 것들이 계속해서 우리 바닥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분명히 우리 이 박스권, 박스권 정확하게 이 구간 돌파하는 시점, 바로 본격적인 시세가 나올 텐데, 우리 이 구간은 바닥 라인이다 라고 했듯이 바닥, 우리 이 바닥이라고 하면은 발바닥에서 우리 무릎 사이, 발바닥에서 무릎 사이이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렸고, 이 구간하고 우리 지난 이 구간, 작년에 이 구간하고 비슷한 구간이다라고 했습니다. 우리 이 구간에서 돌파하는 순간 우리 분명히 강한 시세 나올 수 있으니까 조금 기다려보면서, 아시겠죠? 또 우리 텔레그램에서 드리는 단기 종목으로 조금 수익 내면서 여러분들 함께 이겨내 보겠습니다. 우리 신성델타테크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장대 양봉 하나면 게임 끝난다. 우리 이렇게 하나만 솟아줘도 되니까 이 구간 기다려보면서 함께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응 전략 다시 한번 우리 댓글 참고하시고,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안 해주신 분들 한 번씩 꼭 해주시고 영상 마칠게요. 감사합니다.